아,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마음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
안녕하세요, 점장님, 환옥 점장님. 눈이 와요, 하늘에서 펑펑. 아유, 영상 찍으려고 올라왔는데 갑자기 눈이 오네. 이게 웬 복이요. 우리 점장님은 뭘 해도 잘 되시려나 봐요, 진짜. 아, 진짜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리고요.
감사합니다.
오늘 그 재활용으로 케이크 해드려서 조금 서운하셨죠? <laughs> 너무 티나시던데.
맞아.
<laughs> 저희 그냥 재밌자고 한 거고, 그 우리 진짜 부천 오락실에서 리더로 저희 진짜 힘 주시고, 저희 진짜 엄마처럼, 아빠처럼 이렇게 항상 굳건하게 저희 옆에 계셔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점장님 한마디.
우리 엄마 점장님 <laughs> 생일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아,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생일 축하드려요. 내년에는 진짜 케이크 해드릴게요. 사랑합니다. 눈이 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<laughs> 우리 또 이거 하고 있어.
<laughs>
사랑하는 환옥 점장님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점장님 축하드려요. 사랑해요. 건강하세요. 소주 한잔해요. <laughs>
사랑하고 사랑하는 한옥 점장님 생일 축하합니다. 우리 피부사랑 오락실, 아니다, 피부사랑 부천 오락실 수장을 맡고 계시는 한옥 점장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
안녕.
환옥 점장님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2021년에 한옥 점장님 만나게 돼서 너무 많은 피드백 받고 있어요. 너무 감사하고요. 2022년에는 저희들도 더 많이 성장하고 껑충 뛰는 그런 남봉 점장 김민정 <laughs> 점장이 되겠습니다. 한옥 점장님 사랑하고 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
환옥 점장님 생일 축하해요. 아, 이렇게 눈도 내리고 이 눈이 점장님을 축하해 주는 것 같으네. 하여튼 우리 피부사랑 부천 오락실에서 정말 찐 리더 맡아서 정말 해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들이 다 감사하고 있는 거 아시죠? 정말 많이 사랑하고 점장님의 사랑도 받고 싶습니다. 사랑합니다.